따라서 해볼까요? 그리스도인의 자화상. 음, 자화상은 우리가 내, 내 스스로 나를 생각하는 거고, 자화상은 그림 그리는 겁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어떤 자화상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자화상을 가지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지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걸 잘 알아야 우리가 온전하게 신앙생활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인가를 바르게 알아야 내 삶을 온전하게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나는 내가 생각하는 나도 진짜 나는 아니에요. 어떨 때는 그렇지요. 내가 나를 모를 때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또 다른 사람이 보여지는 내가 있고, 나도 다른 사람이 모르는 나가, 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떨 때는 나도 모르고 다른 사람도 모르고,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이 말하는 내가 누구인가, 그걸 알아야 온전한 나를 알고 바르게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화상, 어떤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며 살길 원하느냐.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이 이렇게 살길 원해요. 첫째는 뭐냐 그러면 이기는 자다. 따라서 해볼까요? 우리는 이기는 자다, 승리하는 자다, 이런 생각을 갖고 살길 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자화상은 뭐라고요? 이기는 자다라는 거죠. 자, 오늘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자, 우리를 뭐라고요? 항상 이기게 하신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신다. 오늘도 이기게 하시고 내일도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신다. 이걸 우리가 깨닫고 이걸 믿어야 되는 거죠. 우리는 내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간에 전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장에 가면은 동료들과 경쟁해요, 안 해요? 하지요. 똑같이 입사했는데 어떤 사람은 빨리 진급하고 어떤 사람은 늦게 진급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는 사이에 경쟁 속에 있는 거죠. 네. 우리 학교 다닐 때도 어떻게 해요? 학교 다녀도 고등학생이 되면 어떻게 해요? 등급이 매겨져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 경쟁하고 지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몸속도 똑같아요. 우리의 몸속에는 하루에 수많은 바이러스들이 들어옵니다. 병균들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겨내면 면역이 강화돼서 더 건강하게 되는 거고, 지면 병들어서 눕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내 몸이나 밖이나 다 영적 전쟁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 속에 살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도 계시고 마귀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겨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싸우긴 싸우는데 이겨놓고 싸웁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기는 자화상을 가지고 살라는 거죠. 난 오늘도 이길 것이다. 내일도 이길 것이다. 언제나 이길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어려움이 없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어도 어려움이 와요. 그런데 이 어려움을 이기며 살게 되는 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로 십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 이 보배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질그릇은 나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셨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받은 것 같은 때가 있다 없다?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쌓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을 때 있다 없다? 있는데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임을 당할 때 있다 없다? 있는 거죠. 그런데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예수의 승리가 내 승리가 되고 예수의 부활이 내 부활이 돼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우리의 저주를 끊어버리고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저주, 고난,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예수 안에서, 예수의 생명 안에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그리스도인의 자화상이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런 삶을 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것이 한 번만 이겨서는 안 돼요. 매 순간, 매일, 날마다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침에도 이기고 밤에도 이기고 봄에도 이기고 여름에도 이기고 가을에도 이기고 겨울에도 이겨야 되는 거죠. 매일매일 순간순간 이겨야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언제 어디서나 이겨야 되는데 언제 어디서나 이길 수 있는, 이기, 이겨야, 이겨야 되는, 어떻게 이겨야 되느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겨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이 뭐냐? 그건 사랑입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이겨야 돼요. 겸손으로 이겨야 돼요. 섬김으로 이겨야 돼요. 실력으로 이겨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이런 능력을 다 주십니다. 사랑도 주시고 겸손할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실력도 주시고 섬길 수 있는 힘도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주님께서 주신 힘으로 이기는 거죠. 여러분, 날마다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한데 어떻게 이기나요? 날마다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어디 안에요? 예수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를 모시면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그 예수님이 여러분을 승리케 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살아나셨어요. 이미 승리를 보장해 놓으셨습니다. 이겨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겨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이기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이런 게 있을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요. 자, 왜 그러느냐? 자, 그 다음에 읽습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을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우리가 무너지지 않아요. 왜 무너지지 않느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시느니라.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오늘날로 하면요, 꽃미남이었어요. 아이돌 같은 그런 꽃미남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게 됐습니다. 다윗이 스스로 얘기합니다. 열왕기상 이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했던 비결이 뭘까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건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물어봐요. 하나님, 이리로 갈까요?
이 전쟁에 나갈까요? 지금 칠까요? 나중에 칠까요? 섬세하게 구체적으로 물어봅니다. 그 물어봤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그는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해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그를 이기게 하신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사무엘 하 팔 장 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자, 빨간 글, 노란 글씨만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겼는데 누가 이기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는 거죠. 자, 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이기게 했고 또 이기게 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면 이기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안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야 돼요. 그러면 언제나 이기게 되는 거죠. 우리 기도 응답이 언제나 받게 되는 거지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조건이 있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응답이 될 것이다. 이것이 승리의 비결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면 우리가 언제나 예수님이 승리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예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예수님께서 능력을 더하시는 거예요. 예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매고 푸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을 때 뭐라고 그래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될 것이다. 그 천국 열쇠를 오늘 예수 이름을 사용하는 우리에게 똑같이 주시는 거죠. 그 매고 푸는 권세가 누구에게 있어요? 내게 있다는 거죠. 뭘로요? 예수 이름으로 풀고 예수 이름으로 열고 예수 이름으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한 청년이 예수님의 능력을 깨닫게 된 거지요.
그리고 그는 예수 이름을 사용함으로 모든 것을 이겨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속에 있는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오늘, 오늘 나에게 새로운 날, 새로운 승리가 이루어질지어다. 오늘 만나는 사람 통해서 계약이 이루어질지어다. 늘 예수 이름을 사용해서 그는 이겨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 이름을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모든 권세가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하나님은 지혜가 필요한 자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능력이 필요한 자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두려워 떠는 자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다 주시는 거죠. 구하면 주시는 거예요. 구하라 얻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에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음성가 그렇잖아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시는 거죠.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그렇게 내가 믿고 그렇게 의지하고 나갈 때 우리 언제나 승리를 얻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예수의 이름으로 날마다 승리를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거죠. 자, 십육, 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향기, 향기라는 거죠. 여러분, 꽃이 아름다운 것은 왜 아름다울까요? 그 자체도 아름답지만 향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조화도 아름답지만 조화는 금방 싫증이 나요. 왜요? 그 속에 향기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그런 사람으로 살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향기로서 살기를 원할 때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낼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거죠. 여러분, 옆에 사람 쳐다보세요. 그분들이 예수님을 좀 닮은 것 같나요? 좀 싸납게 생겼나요? 여러분, 우리가요 진짜 하나님 안에 거하면요, 예수를 바라보면요, 우리의 얼굴이 달라져요. 저는 옛날에요, 다른 사람이 저 뭐 하는 사람 같습니까? 그러면 꼭 이렇게 했어요. 뭐 하는 사람 같다고 그랬을까요? 형사.
뭐 체육관 하는 사람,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혹시 목사님 아니세요? 그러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바뀌는 거죠. 자, 옆에 사람 다시 한번 쳐다보세요. 그 사람이, 예, 그, 그러다 갑자기 또 얼굴빛 바뀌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진짜요, 기도 많이 하는 권사님, 진짜 깊이 기도하는 장로님, 정말 사랑이 많은 집사님들 보면 얼굴이 어떻게 해요? 틀리지요. 그래서 우리는 자기 얼굴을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평소에 감사하고 평소에 찬송하고 평소에 기도하면 그 얼굴이 기도자의 모습으로, 찬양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 닮고 예수 향기를 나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향기는 뭐냐? 가만히 있어도 그냥 솔솔 퍼져나게 되는 거죠. 자기를 드러내지 않아도 향기는 그냥 저절로 저절로 이제 발산되는 거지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나를 드러나지 않아도, 있기만 해도, 앉아있기만 해도, 머물러 있기만 해도 빛이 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때로 이럴 때 있지요. 앉아만 계셔주세요. 그러면 우리에게 복이 될 겁니다. 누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앉아만 계셔주세요. 참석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향기는요, 자기를 막 드러내지 않아요. 그럼 가만히 있어도 어떻게 해요? 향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향기는 어떻게 돼요? 찌르면 찌를수록 향기가 더 세게 나와요. 우리 교단의 표가 가시밭에 백합화예요. 가시로 백합을 찌르면 어떻게 해요? 바람에 불어서 백합꽃이 가시에 찔리면 어떻게 돼요? 향기가 더 극하게 나오는 거죠. 여러분, 때로는 산행을 하다 보면 앞에 가는 사람은 냄새를 못 느끼는데 앞에 가는 사람이 더덕을 탁 건드리고 가요. 그러면 뒤에 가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더덕 냄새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향기는 어려울수록, 고난이 올수록, 가시에 찔릴수록 향기가 더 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한테 그런 향기를 나타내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요? 고난이 올수록 더 향기를 발하게 되는 거죠. 고난이 올수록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더 정확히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고난이 유익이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요즘 기독교인들을 위기라고 그럽니다. 위기 시대에 살고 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르게 살면, 향기를 나타내면 여전히 교회가 희망이고 그리스도인이 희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 향기가 되라고 주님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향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향기를 나타내는 제가 되고 그런 향기를 나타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향기가 있으면 뭐가 와요? 벌과 나비가 몰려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면 사람들이 몰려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태신자 전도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평소에 향기를 나타냈다면 그러면 사람들이 여러분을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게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떤 향기는 벌과 나비가 오지만 어떤 향기에는 똥파리가 와요. 그러자, 그렇잖아요. 어떤 향기를 내느냐가 중요한 거지요. 어떤 사람에게는요, 위로받고 싶은 자, 또 위로해 주는 자, 기도하는 자, 기도받고 싶은 자, 축복하고 싶은 자, 축복하는 자가 와요. 어떤 사람에게는요, 원망하는 자, 불평하는 자, 일을 꾸미는 자, 안 좋은 것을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몰려와요. 여러분, 그것을 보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봐야 돼요. 여러분에게는 누가 오나요? 기도받고 싶은 자, 기도해 주는 자, 위로받고 싶은 자, 위로해 주는 자, 축복받고 싶은 자, 축복해 주는 자가 그런 사람이 옵니까? 아니면 일을 꾸미는 자, 모사를 꾸미는 자, 원망하는 자, 불평하는 자, 그런 자들이 모여옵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지금 어떤 향기를 내고 있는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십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어떤 사람에게는 뭐라고요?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을 나타내는 생명의 냄새가 나타난다는 거죠.
여러분은 살리는 냄새를 풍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리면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어떤 향기를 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살리는 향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는 할 수 없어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성령님을 모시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돼 있어요. 성령의 역사가 뭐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을 누가 방해할 수 없다는 거죠. 이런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힘으로 안 된다고요. 성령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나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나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내 기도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고 치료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그래요? 너희는 향기가 되길 원한다. 생명의 향기가 나, 나오기를 원한다. 죽음의 향기를 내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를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마다, 내 얘기를 듣는 사람들마다, 내 기도를 듣는 사람들마다 살아나는 역사, 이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라고요? 내 안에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야 돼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셔야 돼요. 그러면 내 안에 계신 그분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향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른 자화상, 자화상을 가지라는 거예요. 어떤 자화상이요? 너희는 이기는 자다. 너희는 향기다. 예수님과 함께 날마다 이기며 살아라. 내가 너에게 이길 힘을 주겠다라는 거죠. 너희는 나의 향기를 바라면서 살아라. 너희가 나를 모시면, 내 성령님을 모시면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겠다. 그리고 그 향기를 나타내며 살리는 자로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능히 이 일을 감당하리요? 라고 말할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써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